사도신경으로 우리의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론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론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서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 뜻대로 살지 못했던 저희들의 모습을 회개케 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소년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월 이십사일 태신자 전도잔치를 위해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저희들에게 담대함을 주시고 친구들의 마음도 열어주셔서 소중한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귀한 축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임요셉 목사님과 늘 동행하여 주셔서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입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우리들의 삶을 회복시키고 변화시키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제이십삼 편 다윗의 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네, 소년부 친구들 모두 반갑습니다. 목사님과 함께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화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의 목자는 누구인가요? 입니다. 우리의 목자는 누구인가요? 입니다. 우리 친구들, 동물들 중에 양을 실제로 본 적이 있나요? 동물들 중에 양을 실제로 본 적이 있나요? 아마도 동물원이나 양떼 목장에서 양들을 실제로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양들을 실제로 보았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우리가 양들에 대해 생각할 때, 어, 양들에 대해 생각할 때 착하고 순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양의 실제 성격은 고집이 세고 또 겁이 무척이나 많다고 해요. 고집이 세고 어, 겁이 무척이나 많은 동물이 바로 양인데, 양의 또 다른 특성은 무엇이냐면 양은 시력이 좋지 않아서 앞을 잘 볼 수 없대요. 그래서 앞을 잘 보지 못하기 때문에 길을 헤매거나 길을 잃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고 해요. 양에게는 이러한 특성들이 있기 때문에 길을 자주 잃어버리고 또 무서운 맹수들에게 잡아먹힐 위협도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양에게 꼭 필요한 존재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게 누구일까요? 바로 목자예요. 목자. 목자가 누굴까요? 양들을 돌보는 사람이 이제 목자인데, 우리에게는 양도 사실 친숙하거나 익숙하지 않고 목자라는 개념도 익숙하거나 친숙하지 않지만, 오늘 말씀 시편 이십삼 편 말씀에서는 어, 이 말씀을 누가 썼냐면 다윗이 쓰고 있는데, 다윗은 하나님과 자신, 하나님과 사람들에 대한 이 관계를 목동과 목자와 양들의 관계로 설명하면서 하나님께 시와 노래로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다윗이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를 목자와 양의 관계로 비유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다윗이 어릴 때 목자였기 때문이에요. 목동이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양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또 목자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를 목자와 양들의 관계로 어, 설명하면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시와 노래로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다윗을 떠올릴 때 다윗에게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나요? 우리가 다윗을 딱 이렇게 생각할 때 다윗은 어린 시절 목동이었지만 이스라엘의 왕이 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 골리앗과 맞서 싸운 용감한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떠오를 수도 있고, 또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리고자 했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바로 다윗이다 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우리는 다윗을 떠올릴 때 다윗은 멋지고 승리하고 이기고 믿음이 좋은 그런 사람이라고 떠올리기 쉽지만, 사실 다윗이 언제나 이렇게 어, 다윗의 삶이 언제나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 막 감사가 넘치고 이렇게 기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지는 않았어요.
어, 우리 친구들이 지난 시간 말씀을 통해 들었던 것처럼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전에 사울 왕으로부터 시기를 받고 질투를 받고 심지어 죽을 위기까지 처하게 됐었죠. 그래서 다윗은 도망다니는 신세였어요. 죽을 위기 가운데 도망다니는 신세였고 특별히 도망다니는 순간 가운데 막 미친 척을 했어요. 막 침을 흘리면서 미친 척을 해야 되는 순간까지 있을 정도로 다윗의 삶이 막 항상 기쁘고 승리하는 것만 가득 차지 않았어요. 또한 다시 시간이 이렇게 흘러서 왕이 된 후에 아들 중에 압살롬이라는 왕이 있었는데 그 압살롬이 어떻게 하였냐? 아버지에 대해서 반역을 일으킨 거예요. 왕의 자리를 빼앗, 막 빼앗고 막 다윗에 대해서 반역을 일으키니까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 다녀야 하는 또 신세가 된 거예요. 우리 친구들, 어, 다윗이 이렇게 항상 기쁘고 막 항상 승리하고 멋진 것뿐만 아니라 다윗은 이렇게 도망 다녔던 삶이 많아요. 막 도망 다니면서 불안해하고 무서워하면서 정말 그런 순간들이 많은 것이에요. 다윗은 자신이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내일은 뭐 어떻게 또 내일을 맞이해야 될지 막 이렇게 답답하고 막막한 상황 속에서 불안해하면서 두려워하면서 산 것이에요. 이러할 때 다윗은 자신을 보면서 자신이 마치 무엇이, 무엇과 같다고 생각을 했냐면 자신이 양과 같다는 생각을 떠올렸어요. 왜냐하면 양이 눈이 어두워서 시력이 좋지 않아서 앞을 잘 못 보고 길을 막 잘 헤매이는 것처럼 자신도 지금 어디로 가야 할지, 어디로 피해야 할지, 어디에 숨어야 될지 잘 알지 못하는 어, 그런 신세라고 느껴졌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한 양에게 목자가 너무나 필요한 것처럼 지금 양과 같은 자신에게 목자이신 하나님이 너무나 필요함을 깨닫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과 자신을 목동과 목자와 양으로 비유하면서 설명하면서 어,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살아가다 보면은 막막하고 답답한 순간들이 찾아올 수도 있어요. 친했던 친구와 싸워서 다퉈서 멀어질 때도 있고 또 공부하는 것이 너무나 어렵고 힘들 때도 있어요. 숙제가 너무 많을 때 막 너무 힘들 때가 있어요. 또 집에 엄마 아빠가 싸워서 다투셔서 마음이 좋지 않을 때가 있어요. 정말 어디로 가야 될지 어디로 피해야 될지 너무나 답답하고 막막하고 또한 불안하고 또 무섭고 두려운 그런 순간들이 찾아오는 것이에요. 이럴 때 우리는 정말 우리의 모습이 양과 같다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 우리가 양과 같이 느껴질 때 우리에게 필요한 분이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목자이신 하나님이 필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일 절에서 어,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오늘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무엇이라고 고백하냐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부족하다고 할 때는 무엇이냐? 부족. 필요한 만큼 충분하지 않은 것이 부족이에요. 그럼 또 만족은 무엇이냐? 만족은 어, 필요한 것이 충분히 있다. 모자람 없이 충분히 있다. 이것을 이제 만족이라고 하는데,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시면 부족함이 없다. 즉 만족한다 라고 오늘 말씀에 나와 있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정말 부족함이 없나요? 우리 친구들 용돈을 받을 때 그 용돈이 부족한가요? 만족스럽나요? 부족한가요? 만족스럽나요? 아마 대부분의 친구들이 다 부족하다고 느낄 거예요. 또 우리가 외모를 보았을 때도 만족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부족한, 부족하다고 느끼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또 우리 친구들이 공부할 때 성적에 대해서 만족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부족하다고 느끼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용돈을 얼마 받으면 만족할 것 같아요? 용돈을 얼마 받으면 만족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예를 들어 지금 어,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 정확히 얼마 받는지 모르지만 오만 원 받는 친구는 십만 원 받으면 만족할까요? 십만 원 받는 친구는 이십만 원 받으면 만족할까요? 백만 원 받으면 만족할까요? 어, 순간적으로는 만족할 수 있겠죠. 또 우리 친구들의 외모가 어떻게 되면 우리 친구들은 부족하지 않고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연예인처럼 외모가 되면 만족할 수 있을까요? 근데 우리 친구들 연예인들도 성형수술 하는 거 알고 있나요? 만약에 외모에 온전히 만족을 했더라면 성형수술을 하지 않았겠죠. 하지만 연예인들, 그렇게 예쁘고 멋진 연예인들도 수술을 하는 것 보면 부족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또 우리 성적, 우리 공부할 때 성적, 어, 우리가 일 등을 하면 우리 초등학교에서 일 등 하는데 전국적으로 보면 우리보다 더 공부 더 잘하는 친구가 있겠죠. 우리가 어, 공부를 잘해서 원하는 중학교 가지만 또 중학교에서, 어, 초등학교에서는 일 등 하지만 중학교에서는 일 등을 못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우리가 만족을 누리고자 하는 것들은 사실, 어, 이러한 것들이 정확하지 않아요. 이게 무슨, 무슨 말이냐면 이게 기준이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거예요. 이 기준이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어, 십 등에도 어, 기분이 좋을 수도 있고, 근데 어떤 친구는 이 등을 해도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어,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용돈으로, 어떤 사람이 외모로, 어떤 사람이 성적으로 만족을 누린다고 했을 때 그 만족을 누리기가 쉬울까 어려울까? 쉽지 않다는 거예요. 목사님이 지금 뭔 얘기를 하고 있냐면 우리 친구들, 어떤 사람들은 용돈을 자신의 목자로 삼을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공부를 자신의 목자로 삼고 어떤 사람은 자신의 외모를 목자로 삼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 아까 목사님이 설명한 것처럼 용돈은 한계가 있죠. 우리 친구들 부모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줄 수 있는 용돈이 제한이 있고 한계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또 외모가, 우리 친구들이 암만 가꾸고 막 팩을 하고 뭐 한다 해도 우리 친구들의 그것도 외모도 한계와 제한이 있고 우리 친구들 공부에도 한계와 제한이 있어요. 목사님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냐면 우리 친구들이 지금 유행하는 옷이 있어요. 어떤 메이커 옷이 유행하고 있는데 그걸 산다고 쳐요. 그것을 하루, 일주일, 한 달에는 만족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유행하는 옷이 평생토록 유행하나요? 아니에요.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나고 일 년 지나면 유행이 끝나고 이제는 어, 잘 입지 않는 옷이 되는 거예요. 즉 우리가 어, 만족을 누릴 때 하나님이 아닌 것들로 만족을 누리고자 한다면 그 만족을 누리는 것이 참 쉽지 않다는 것을 목사님이 지금까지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다면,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다면 얘기는 달라져요. 왜냐하면 하나님에게는 제한이 없고 하나님에게는 한계가 없기 때문이에요. 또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태어나 이렇게 살아갈 때 사람이라는 존재가 어떻게 지어졌느냐? 하나님으로부터 만족을 받도록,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도록 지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참 만족, 참 사랑을 느끼려면 우리가 누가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실 때 우리에게, 우리가 참으로 만족을 누리도록 지음을 받은 거예요. 목사님이 아까 계속 설명하고 있는데 목사님이 예를 들어서 여행을 갔어요. 여행. 어디로 여행을 갈까요? 우리 친구들. 국내 여행 말고 해외로 한번 떠올려 보세요. 미국으로 갈까요? 일본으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예를 들어서 목사님 저기 멀리 어디로 갔다고 생각해 볼까요? 멕시코 갈까요? 멕시코? 멕시코에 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멕시코에 여행을 갔어요. 가서 목사님이 옷도 사고 또 친구들도 사귀고 또 맛있는 음식도 먹고 또 기회가 돼서 차도 사고 집도 샀다고 해봐요. 목사님이 그곳에서 여행 가운데 멕시코 가운데 기쁘긴 기쁠 거예요. 근데 목사님이 지금 여행으로 간 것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평생 살 수 없기 때문에 목사님은 어떻게 해야 돼요? 돌아와야 돼요. 비행기를 타고 돌아와야 돼요. 근데 목사님에게 비행기 표가 없고 비행기가 없다면 목사님이 그 멕시코에서 아무리 많은 것을 갖고 누린다 하여도 목사님에게는 만족이 없고 부족한 마음이 늘 들 거예요. 뭔가 아, 고향으로 <laughs> 돌아가고 싶다, 엄마 아빠 보고 싶다, 가족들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목자로 모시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아무리 많은 것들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일시적으로 잠시 잠깐 우리를 행복하게 할 수는 있지만 우리를 영원히 만족하게는 하지 못하는 것이에요. 우리를 만족하게 하는 분은 누굴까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우리가 가진 모든 문제에 대한 해결과 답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주시되 하나만 주시고 열 개만 주시고 백 개만 주시는 분이 아니라 그것을 우리에게 한이 없이 무한히 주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또 못하시는 게 없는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오직 우리가 하나님만 목자로 삼을 때 우리가 만족을 누릴 수 있고 부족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에게 혹시 지금 아, 나는 이게 부족해, 나는 이게 부족해, 나는 이게 부족해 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목자로 모시지 않기 때문에 부족한 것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목자로 모셔야 하겠죠. 하나님을 목자로 모실 때 우리 친구들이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할 수 있을 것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을 목자로 모시는 삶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들은 말씀을 순종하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목자로 모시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삶이에요. 우리 양들이 있을 때 양들이 막 제 갈 길로 가고 일로 가고 절로 가고 막 마음대로 갈 때 목자가 야 양아 그쪽으로 가면 안 된다, 왼쪽으로 가야 된다 라고 했을 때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의 얘기를 듣고 왼쪽으로 가야겠죠. 말도 안 듣고 계속 오른쪽으로 갔다가는 낭떠러지에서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목자로 모신다는 것은 우리가 성경책을 통해, 우리 설교 시간을 통해, 큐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목자로 어, 인정하고 하나님을 목자로 모신 삶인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하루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을 목자로 모시는 삶은 매우 매우 중요해요. 왜냐하면 오늘 이어서 이 절, 삼 절 쭉쭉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목자로 모실 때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냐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새 힘도 주시고 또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고 또 우리가 어, 나쁜 길, 안 좋은 길, 무섭고 어려운 길, 힘든 길 갈 때 그곳에 우리를 지켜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계셔요. 우리 친구들 그렇기 때문에 늘 하나님을 목자로 모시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기를 바래요. 그럴 때 우리는 정말 바른 길을 가고 멋진 길을 가고 생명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이에요. 친구들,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은 매우 약한 동물이에요. 양은 매우 약한 동물이에요. 뭐 사자, 호랑이, 곰 이런 동물들에 봤을 때 양은 매우 약한 동물이죠. 근데 그 양이 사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 양에게 뭐 날카로운 이빨, 뭐 날카로운 뿔, 날카로운 손톱, 발톱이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양이 목자의 음성을 잘 듣고 목자 곁에 있는다면 양은 안전할 수 있고 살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큰 이빨, 뭐 날카로운 뿔, 뭐 손톱, 발톱이 아니라 우리는 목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것이 양인 우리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인 줄 믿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가 날마다 안전하고 날마다 평안하며 날마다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어, 하나님을 언제나 목자로 모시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의 목자가 언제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소년부 공동체 모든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